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삭 줍기입니다. 이 말씀의 제목이 가난한 사람들의 입장에서 그 이삭 줍기라는 제목을 따왔습니다. 가난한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삭 줍기. 근데 부유한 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삭 버리기. 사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이삭 줍기로 이렇게 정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참 놀라운 것은 복음 안에서 이 공의, 심판, 잘못된 자에 대해서 공의와 심판을 풀어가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바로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 간다는 사실이 이 성경 전체의 그 내용과 사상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이야기죠. 여러분, 세상에 그 악한 자를 심판하시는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 때문에 선한 백성들이 힘과 용기를 얻게 되는 거죠. 그런 공의의 하나님은 그런데 공의와 심판조차도 사랑으로 풀어가신다. 그게 바로 십자가로 풀어가신다. 오직 예수, 예수, 오직 예수님으로 그것을 풀어가신다는 거죠. 십자가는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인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읽은 이 말씀 속에 이 말씀 자체가 얼마나 구체적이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과 공의의 면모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지 몰라요. 읽지 않았지만 우리 앞부분에 보면 6절에 사람이 맷돌의 전부나 그 윗장만이나 전당 잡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생명을 전당 잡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맷돌 아십니까? 요즘 우리 젊은 세대에는 아마 맷돌이 뭔지 사진을 봐야 아마 알 것 같아요. 그러나 뭐 저만 해도 맷돌 많이 봤거든요. 우리 어른 세대들은 맷돌이 뭔지 알고 있죠. 콩 같은 거 맷돌에다가 넣으면서 갈면은 그게 액체가 돼서 이제 흐르는데 바닥에 용기로 이제 받아내면 되죠. 여러분, 그런데 이 맷돌이나 그 윗짝을 전당 잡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가난한 사람에게 그 생계 수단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전당 잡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7절에 보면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후려다가 그를 부리거나 판 것이 발견되거든 후린 자를 죽일지니 이같이 해서 너희 중에 악을 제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후린다라는 뜻이 무엇일까요? 후린다라는 말을 이 어휘를 살펴보니까 후린다는 말은 남을 유혹해서 정신을 흐리게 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 사람을 후린다라는 말은 유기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남을 유혹해서 정신을 흐리게 해서 그 사람을 훔치고 그 사람을 유괴해서 요즘에도 그런 언론을 통해서 그런 소식이 가끔 들려올 때가 있었어요. 섬지방에 젊은 처자나 어린아이들을 그곳으로 인신매매와 같은 그런 형태인 거예요. 데리고 가서 그냥 일만 시키는 거죠. 수십 년 동안 그렇게 살다가 그것이 나중에 발각이 돼서 언론에 보도가 됐잖아요. 유기하는 것을 말합니다. 남을 유혹해서 정신을 흐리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괴해서 부리거나 팔거든 이건 하나님 앞에 심판의 대상이 된다. 율법이 이것을 경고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10절 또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웃에게 구워줄 때 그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또 집에 들어가서 그 전당물을 빼앗거나 들고 나오지 말고 밖에 서서 기다리라. 들고 나올 때까지.
그 전당물은 잡히는 물건이잖아요. 돈을 꾸기 위해서 잡히는 물건인데 그것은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아주 귀중한 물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어가서 직접 들고 나오지 말고 들고 나올 때까지 기다려라. 자, 계속되는 말씀에 보면 그가 가난한 자일진데 그의 전당물을 가지고 자지 말라. 해가 지기 전에 그 전당물을 그에게 반드시 돌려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겉옷을 전당물로 맡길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겉옷은 겉에 입고 낮에 활동을 할 수도 있지만 잘 때에는 그 겉옷을 이불 삼아 자거든요. 그래서 그가 그 겉옷을, 그 옷을 입고 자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해를 넘기지 말고 그 전당물을 돌려주라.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자, 근데 이렇게 됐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 전당물을 돌려받은 그 가난한 사람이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너를 위해서 축복하리니. 너를 위해서 축복하리니 그 일이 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공의로움, 너의 공의로움이 되리라. 혹시라도 이 부자가 이런 일을 행했어요. 작은 거지만 가난한 자의 옷을 전당 잡지 않고 그것을 돌려주었어요. 그랬더니 그 가난한 자가 너무 고마워서 잘 때도 그 이불 삼아서 자면서, 야, 내가 돈을 꿨는데 그래도 이 부자는 나를 위해서 옷을 이것을 전당 잡지 않고 나에게 돌려주었네. 얼마나 고마워. 하나님, 이 부자를 축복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한다는 거예요. 나중에 이 부자가 어떤 일을 만나서 잘못됐어요. 때로는 그 일로 인해서 법정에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때 이 가난한 사람이 이 부자를 두둔하는 겁니다. 재판장님, 재판장님, 예? 저분은 그럴 사람이 아니에요. 저분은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예? 저에게도 제가 일전에 이렇게, 예? 돈을 빌렸는데 그때, 예? 그 옷을 전당 잡혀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분이 이것을 저에게 해가 지기 전에 돌려준 사람입니다. 이것을 제게 돌려준 분이에요. 이런 선한 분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분이 그런 잘못을 범할 분이 아닙니다. 이렇게 두둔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앞에서 너의 공의로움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예. 부자가 있고 가난한 자가 있지만 함께 살아가는 모습. 하나님은 이 땅에 가난한 자가 있고 부한 자가 있지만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율법을 통해서 가르침을 통해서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곤궁하고 그 가난한 품꾼이 너의 형제든지 또는 성문 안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라. 그리고 품삯은 하루하루 벌어서 먹고 사는 사람들인데 그 품삯은 그날 그날 주고 해질 때까지 끌지 말아라. 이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해질 때까지 품삯을 하루를 넘기는 일이 없도록 해라. 왜냐하면 그는 하루 벌어서 살아가는 사람이거든요. 그가 빈궁함으로 마음에 품삯을 사모함이라. 이 일꾼이 하루 일과가 다 끝난 다음에는 주인 얼굴만 쳐다보는 거예요. 그날 품삯을 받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 두렵건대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면 죄가 네게로 돌아갈까 하노라. 예, 신원하면 그가 그날 벌어서 그날 먹고 살아야 되는데 집에 가면서 그날 식량도 사고, 예? 부인과 자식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음식을 들고 들어가야 되는데, 예? 돈이 없으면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굶어야 되잖아요. 그럼 하나님께, 하나님, 저 오늘 품삯을 못 받았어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저 마음이 너무 아파요. 너무 힘들어요. 주인이 왜 돈을 안 줄까요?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면 그 죄가 너희에게로 돌아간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오늘 지금 읽은 본문 말씀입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말며. 예. 오늘 이 17장의 전반부에 나오는 말씀은 공의로운 재판, 공의로운 심판을 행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아라. 예. 또 힘이 없다고 덜 봐주고 힘이 있다고 그쪽 편을 들어주지 마라. 하나님은 또 율법에 말씀하시죠. 뇌물을 받아서 판단이 흐리지 않도록 하게 하라.
재판관들이 재판할 때 객이나 타향살이를 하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송사는 재판을 말하는 거예요. 억울하게 하지 말라. 공평하게 하라는 거예요. 공의로운 재판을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가 세상에 실현이 돼야지 가난한 사람과 힘없는 사람이 위로가 되는 거예요. 아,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구나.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돌보시는구나. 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대로 계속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억울함을 보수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그들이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의 아버지가 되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자체만으로도 감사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제가 오늘 앞서 말씀을 드리면서 하나님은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하나님이 이 공의를 드러내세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죄악을 드러내시고 공의로, 그러면 심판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잘못한 사람들, 거짓말을 하고 사기를 치고 또 백성을 압제하고 백성을 속이고 이런 그 잘못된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하나님의 그 공의의 심판과 공의의 재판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의 방법으로 풀어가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고서 정말 이 부분을 깨달으면, 이 부분을 제가 알고 깨닫게 되면서 정말 하나님이 놀라우시다. 하나님의 지혜를 무엇으로 표현할 수 있으랴. 하나님이 잘못한 이들에 대해서 공의를 드러내시는데, 근데 그 심판의 과정 속에서 십자가로 공의조차도, 죄 지은 사람조차도 십자가로 풀어가신다는 이 사실 앞에, 아, 정말 이게 복음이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공의를 십자가로 경험한 사람들이거든요. 예수 믿는 사람.
저는 이것을 경험하면서 너무 하나님의 은혜에 정말 감사하고 눈물이 날 지경으로 정말 감사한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사실 우리는 잘못된 일을 만나거나 또 억울한 일을 만날 때 하나님께 우리 호소하게 됩니다. 그럼 하나님 갚아주시겠죠. 그런데 단지 잘못한 사람들을 심판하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을 회개케 하시고 그 일을 통해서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를 우리는 십자가 사랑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에서 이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이 구약의 율법에도 이 정신이, 이 하나님 사랑, 우리를 향한, 사람들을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이 면면이 흐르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독일의 본회퍼 목사님이란 분이 계시는데요. 이분은 독일 나치 2차 대전을 일으킨 그 나치에 항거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독일의 설교가고 신학자였습니다. 히틀러의 독재 정권을 붕괴시키기 위해서 일생을 바쳐 투쟁한 분이세요. 예. 젊은 신학자, 젊은 그런 목회자였죠. 그가 이렇게 말했어요. 어느 미친 운전사가 차를 몰고 있습니다. 그는 달리면서 계속하여 교통사고를 일으키며 질주하고 있습니다. 그 미친 운전사로 인해 수많은 사람이 죽거나 다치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러한 사태를 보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이 미친 운전사를 비유로 한 거예요. 누구를 비유로 한 거예요? 히틀러를 미친 운전사를 비유한 거예요. 당신은 이러한 사태를 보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사람들을 쫓아다니며 치료만 해주고 기도만 해주겠습니까? 아니면 그 미친 운전자를 차에서 끌어내리겠습니까? 본회퍼, 그 젊은 그 신학자요, 목사님 본회퍼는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그 미친 운전사를 끌어내리는 것이 기독교인이 해야 할 바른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이 본회퍼는 자신의 말대로 히틀러 암살단에 가입해서 활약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일이 사전에 발각이 됐죠. 그래서 투옥되고 결국 히틀러에 의해서 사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 본회퍼가 죽기 전에 전해지는 일화가 있는데 환상을 보았다라고 합니다. 그 환상 속에는 하나님이 재판장이시고 히틀러가 심판대 앞에 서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히틀러를 엄중하게 문책을 하셨어요. 히틀러야, 들어라. 너는 그동안 수많은 사람을 괴롭히고 무고한 피를 너무도 많이 흘리게 했으니 지옥으로 가서 영원한 고통을 받아야 할 것이다. 이 말을 들은 히틀러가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저는 죽은 다음에 이런 세계가 있는 줄을 알지 못했습니다. 만약에 그런 줄 알았더라면 제가 죄를 짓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누구 하나 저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지도 않고 말한 사람, 전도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한 거예요. 근데 이 광경을 본 본회퍼 목사잖아요. 그 광경을 본 본회퍼는 가슴을 치면서 회개하기를, 주님, 저는 그를 저주하고 끌어내리고만 했지 전도하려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면서 애통해 하는 그러한 일이 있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십자가의 사랑, 구약에도 이 십자가의 사랑이 녹아져 있는 것을 우리가 모세오경 하나님의 율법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로마서 12장 10절에서 13절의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과 직결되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말씀 묵상과 찬양 그 채널에 그 김혜근 목사님이 저희 부부를 초청해서 우리 부부에게 곡을 만들어 주신 게 있어요. 그 만들어 주신 곡이 바로 로마서 12장 10절에서 12절 말씀을 가지고 저희들을 위해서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 묵상 채널에서 그 노래를 불렀습니다. 네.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네, 무반주지만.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선대접하기를 항상 힘쓰라. 네, 이 형제 사랑에 대한 이 로마서 12장의 말씀을 가지고 곡을 아주 그 예쁜 곡을 만들어 주셨어요. 정말 형제를 사랑하라는 그 말씀입니다. 오늘 신명기 24장의 그 말씀이 바로 하나님께서 형제들을 정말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그 말씀이 오늘 거기에 나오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형제 사랑은 말이 아닙니다. 성령의 열매 중에 양선이 있어요. 양선. 이 양선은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 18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을 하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양선입니다. 성령의 열매 양선. 그러니까 우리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경험하면서 세상에서 지금 해야 될 일이 바로 내 곁에 있는 사람, 내 가족, 내 교인, 내 이웃, 바로 곁에 있는 사람에게 사랑을 행하는 거죠. 사랑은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께서도 갈라디아서 6장 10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하는데 우선적으로 우선 어디에 선한 일을 행하느냐? 믿음의 가정에 먼저 도움을 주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믿음의 가정에 우리가 먼저 할 것은 교회 안에 성도들끼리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믿음의 가정에게 먼저 도움을 주어라. 그리고 우리가 그것이 이제 동심원처럼 확장돼 나가는 거예요. 우리 가정과 믿음의 가정, 그리고 가까운 이웃들에게 예? 그 이웃 사랑을 나누게 되는, 도움을 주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한복음 13장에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예. 그 갈라디아서 6장 10절의 말씀은 그러므로 우리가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지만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맛보고 경험하면서 그 사랑을 우리의 가정과 또 그리고 가까운 이웃들에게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이 구약의 율법 말씀을 통해서도 천국 시민으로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인 공의와 사랑을 보여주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고 또 그 뜻을 이루어가기를 원하시는 주님, 이 마지막 날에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 안에서 온전히 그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십자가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어서 다시 재림하실 예수님 앞에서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는 부끄러움이 없는 주님의 백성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